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비누입니다, 여러분. 그러고 보니까 이제 조금만 있으면은 구독자 삼십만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. 예예예 예, 제가 예 어느덧 보니까 지금 현재 구독자가 이십구만 오백이십구 명이에요. 그래서 이제 만 명만 되면은 삼십만. <laughs> 구독 취소할 거라고? 그러지마, 그러지마 얘들아. 아니 왜 왜 왜 그래? 마음을 곱게 가져요.
백종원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여러분 삼십만에 뭐 했으면 좋겠어? 삼십만 기념으로 뱃살 까기? 아니다, 지금 바로 깔 수 있는데 어 이렇게 배를 까면은 아 좀 그거는 좀 예 좀 그래가지고 예 이런 이런 노래도 나오잖아.
김연경님 후원 오천 원, 보리스님 후원 천 원 감사합니다.
자, 아무튼 지금부터 오늘 뭘 하는지 뭐 그게 궁금하잖아요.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의 미션을 좀 받아가지고 저격전과 미션전의 합본 저격 미션전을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, 그 전에 일단 손 좀 풀어야 될 거 아니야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지금 저를 보고 잘 따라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저와 같이 게임을 하실 수 있어요. 알았죠? 비누님 도망가지 마세요.
도망가지 마세요. 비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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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누.
그러면 쫓아오지 마세요. 비누 돼지라고 한 놈 누구야? 비누 돼지라고 한 놈 나와! 어디 보자. 진짜 이번에는 진짜 빡 집중해가지고 진짜로 내가 어 이번에 진짜 리액션도 천천히 하고 리액션도 거의 뭐 나중에 할 거야. 알았지? 집중해도 달라지는 거 없다고? 하, 보여주겠어. 이번에 진짜 집중하면은 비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여러분들에게 뇌에 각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세요. 이번에는 진짜 그렇게 뭐라 그러하게 당하지 않을 겁니다.
비누님 너무 잘생겼어요.
감사드립니다. 잘생겼대요 저한테. <laughs> 너무 신나. 잘생겼대. 이히
후원 오만 원 감사합니다.
오만 원? 검지왕자님 잠깐만요. 잠깐만, 썸네일에 딱 봐도 지금 어린 친구인데? 저기 저기 검지왕자님 그 엄카 아니에요? 엄카 치고 너무 많이 쏘는 거 아니야 지금? 잠깐 리액션은 근데 오늘 야 잠깐 지금 안전하지? 안전하니까 해줄게. 검지왕자님 오만 원 도네이션 감사드립니다. 맛있는 거 사 먹을게요.
맛있는 거 사 먹을게요. 잠깐만, 근데 진짜 혹시나 해서 하는
잠깐만, 근데 진짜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여러분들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도네이션 하실 때 엄카라든지 예, 앞카라든지 예, 그런 걸로 절대 도네이션 하시면 안 됩니다. 만약에 그렇게 했을 때는 환불 절차가 있기 때문에 환불을 받으시면 되는데 그것도 환불도 유튜브 수수료는 떼고 준단 말이에요. 유튜브가 삼십 퍼센트 아마 뗄걸요 유튜브에서. 그러니까 그거 꼭 염두에 주시고 백 퍼센트 환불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. 아, 나 이거 죽었다. 아, 망했다 진짜. 아, 아, 안돼. 그냥 도네이션 리액션.
우주함자 투투이님 후원 오만 원 감사합니다.
오, 검정장이 또 하셨는데?
검정장이 또 하셨는데?
일단은 감사드리면서 일단은 감사드리면서 donation thank you 감사합니다.
일단은 감사드리면서 일단은 감사드리면서 donation thank you 감사합니다.
잠깐만, 어, 검정장님 혹시 엄카예요? 엄카 아니죠? 약간 약간 좀 걱정되는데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검정환자님 잠깐만요. 검정환자님 잠깐 십오만 원 또 오만 원 하셨는데?
후원 오만 원 감사합니다.
아, 나 좀 불안한데 갑자기. 잠깐만요 검정환자님. 아니 그게 다른 게 아니라 이게 써, 내가 저 저 이거 있잖아요. 저 사진 프사. 아니 프사가 프사에 그냥 이름 써있으면 모르겠는데 검정환자님 사진이 나와 있는데 사진이 너무 앳돼 보여요.
조영희님입니다. 님
이거 이거 불안한데? 나는 초등학교 때 십만 원이라는 돈을 써본 적이 없어. 돈 준다네 뭔 말이 그렇게 많냐. 여러분 돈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여러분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. 마음이. 아드님 사진일 것 같다고? 근데 아무 말씀도 안 하셔가지고 지금 제가 계속 채팅창 보고 있는데 아무 말씀 안 하셔가지고 잠깐 잠깐만 잠깐만 진짜 잠깐만 잠깐만 삼십만 원을 또 도네이션 하셨어. 어, 검지환자님 어, 정말 죄송합니다만 실례지만 연세가 어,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?
삐행님 후원 천
사십오만 원 쓰셨어요. 잠깐만요. 아니 내 방송 이렇게 많이 도네이션 하면 안 돼. 얘들아 잠깐만. 만수르 가기 만수르였어? 만수르였어? 검정자님 죄송한데 채팅 한 번만 써주시면 안 돼요? 어 잠깐 일단은 삼십만 원이면은 일단 삼십만 원은 일단은요. 일단은 어쨌든 리액션은 해야죠. 우리 약속이니까요. 시청자와의 약속. 리액션은 만 원 이상 하면 무조건 한다. <laughs> 검정자티비님, 아유 삼십만 원 도네이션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 그 마음 너무나도 예 잘 받을게요. 썸네일이 너무 어린 친구분이다 보니까 아 이거 제가 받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되게 뭔가 뭐 덜덜덜덜하네요. 아 예 아무튼 감사드립니다. 어 예 일단은 뭐 부모님이 혹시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만약에 부모님이시면은 자녀분이 이렇게 도네이션을 하시, 하시잖아요. 그러면 유튜브에다가 환불 치면 됩니다.
후원 오만 원 감사합니다.
합 오십만 원이야? 합이 오십만 원이에요? 일단 오십만 원 꽉꽉 채워서 보내셨거든요. 이게 오십만 원까지 보낼 수 있거든. 그 이상으로는 안 보내죠. 다 보내주셨네요. 오십만 원. 그만해라 마이 무다이가. 도네이션 감사드립니다. 야 이렇게 많이 쓰시다니 세상에. 뭔가 내가 되게 큰 잘못하는 것 같아가지고 되게 마음이 좀 무겁네요. 아무튼 검사장님 일단은 마음은 쓴 거니까 거하게 지를 거니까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 나중에 만약에 진짜 만약에 문제가 되면은 환불하셔도 됩니다. 환불하셔도 돼요 여러분. 그 마음 잘 받겠습니다. 다음 뭐냐 만들도록 하자. 가자. 비둘기를 목소리를 한번 들어볼까. 어서와 어서와. 비누라고 외쳐. 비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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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누. 이번에는 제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엔 말이죠, 계속 빠르게 파밍하고 이동하고 파밍하고 이동하고 그런 전략을 좀 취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. 내가 봤을 땐 말이지. 많은 분들이 저를 제가 저를 잡기 위해서 진짜 미니맵 보고 미친듯이 쫓아오기 때문에 저 이번에는 좀 앞쪽으로 떨어지자. 이 앞쪽으로 떨어져가지고 빠르게 파밍한 다음에 차를 타고 빠르게 이동하면 되잖아. 파밍을 많이 할 필요가 없어. 나는 최소한의 무기와 최소한의 아이템으로 승리를 해야 돼 항상. 왜냐면 나는 도망자거든. 수많은 비둘기들이 나를 잡기 위해서 쫓아오기 때문에 계속 도망다니는, 계속 계속 맞닥뜨리면 맞닥뜨릴수록 나는 불리해져. 잠깐 발소리 들리는데? 나이스. 아니 여기를 어떻게 떨어졌어? 아니 일부러 일부러 이쪽으로 안 오는 척하면서 왔는데. 와, 와, 이거 몇 명이야 이거? 일로 오겠다. 들어와 들어와. 어, 왜 안 들어와 일로? 와, 일로 안 들어오는 거 보소? 아 님들끼리 싸우세요. 아, 장난 아닌데?
김수아님
계속 들려. 어 뭐야 쟤 왜 안 죽어? 불사신이야? 어 불사신인 줄. 왜 안 죽으세요? 이제 이동해야 돼. 이제 슬슬 이동해야 된다. 이제 슬슬 이동할 때가 됐습니다. 지금부터는 위험하다. 와 한복 파란색 이쁘다. 비누님 갑분싸는 맛있는 거예요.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. 먹는 거 아닙니다. 갑분싸 먹는 거 아니에요. 예, 먹는 거 아니에요. 배탈 납니다. 갑분싸 함부로 먹었다가는 예, 배탈 나요. 배탈이 나면은 멘탈이 터집니다. 계속 발소리 들리거든? 어우 이 악마들의 발소리. 이 마녀 같은 발소리. 차 소리. 차 누가 타고 왔다. 저 차 내꺼. 나이스. 가투더 치킨이 빠염. 미안. 응 안 미안. 방금 비누의 인성을 볼 수 있었다. 응 안 미안이래. 비누 완전 인성. 어헐. 일단 차들이 여기에 다 모이고 있어. 좋아. 아주 훌륭해.
어, 요즘 에임 잡기가 쉽지가 않아. 예전 같지 않아, 비누가. 요즘 오래 있을수록 나 안 좋은데? 어, 잠깐만. 여기 있어도 되겠는데? 다들 일로 오시는구만. 어서 오십시오. 어, 잠깐, 누가 나, 나, 나 쐈어. 누가 나 쐈어. 누가 나 쐈어.
린겐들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
누가 나 쐈어. 누가 나 쐈어. 누가 나 쐈어. 어, 잠깐만. 이거 누구 피 달았는데? 누구 체력 채우는데, 여기서? 우와! 이건 최대한 빨리 체력 채워야 돼, 지금. 체력 채워야 돼, 지금. 안 그러면 죽어. 빡세다. 잠깐만, 나 지금 이거 손잡이가 라이트 그립이라 이게 힘들구나. 내가 지금 수직 손잡이, 수직 손잡이, 수직 손잡이 필요해. 수직 손잡이, 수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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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직. 너 수직이니? 수직 안 가져왔니? 수직 좀 갖고 다녀라. 자, 뭐, 못 꼈니 너 지금? 어어어, 배율 못 꼈니? 삼 배율을 왜 껴? 내가 육 배율 아까 갖고 있었는데 잘못하면 저 죽는데. 아니, 육 배율이 바닥에 떨어져 있는데 자꾸 삼 배율을 왜 먹고 그래? 게임이 이상합니다, 여러분. 게임이 잘못됐어요, 뭔가. 여기 육 배율 있잖아 지금. 육 배율 먹어. 아! 아오 진짜 육 배율 하나 때문에 죽을 뻔했네. 아, 힘들다 힘들어. 가끔은 좀 세팅이 좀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. 우선순위로 먹을 수 있는 어, 수직 손잡이다. 나이스. 죽었다 진짜. 방금 누구였냐? 너 내가 잡으러 간다. 형 빡쳤거든. 일로와. 야, 어딨어? 어딨어? 자꾸 나 쏘는 너 어디 갔어? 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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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나, 나 침, 침 겁나 뱉었네. 어, 씨. 어, 너무 당황해갖고 침 뱉었어, 지금. 야, 이거 쏘는 게 장난이 아닌데? 아, 국뽕 비트 실화? 이렇게 해야지. 이거지, 국뽕 비트는.
안녕하십니까?
어? 거기, 야, 누가 들어갔다, 야, 친구야. 조심해라. 내가 얘기했어, 난 분명히. 조, 조심하라고. 거기 한 명 들어갔다. 둘이 왜 안 싸우냐, 근데. 야, 둘이 안 싸워, 쟤네. 와, 야, 쟤네 안 싸웠어, 지금. 아, 큰일 났다. 야야야야야야야야, 둘이 안 싸웠어 지금. 둘이 안 싸웠어. 나 봤어. 야, 너네 티밍 하는 거 내가 딱 봤어. 야, 티밍 하네 쟤네. 둘 중에 한 명은 죽어야지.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지금? 그래서 이제 게임이 끝나가는군요. 내가 봤을 땐 말이죠, 요 안에 있습니다. 친구야, 이 게임을 이제 끝내는 게 어떠니? 어디 있는 거지 이 녀석? 마지막 한 명 어디 있는 거야? 개구쟁이 녀석이구만. 마지막 한 명 어디 있는 거야? 이제 그만 나와. 거기, 거기 있네. 보였네 친구? 야, 진짜 거, 끝까지 거기 있을 거야 너? 야, 거기 있는 거 아니까 나와라. 나와 이제 임마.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거야? 야, 지금 수류탄 먹어버렸? 어, 수류탄 던졌다 쟤. 오우씨, 이런 영특한 녀석. 씨, 연막탄 던졌네 쟤. 얘 슬슬 게임을 끝내야 되지 않겠니? 어, 총알 없다. 총알 없다. 야, 이제 그만 나와라 친구야. 이제 그만 게임을 끝내자 우리. 어? 오케이! Yes! 이거나 먹었! 일 등! 일 등! 일 등! 이겁니다. 바로 이거예요. 바로 이거죠. 아, 이게 일 등을 하네. 아, 야, 나 이제는 어, 뭐 이제 저격전도 이제 어느 정도 좀 잘하는 것 같습니다. 예, 저격전 이제 잘하는 것 같아요. 예, 예, 예. 제가 예, 십육 킬 했네요. 아, 이렇게 해서 어쨌든 간에 일 등을 했습니다.
박민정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.
아, 박민저님, 박민저님 만원 후원 도네이션 감사드립니다. 아, 예. 박민저님 만원 도네이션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의 도네이션의 힘으로 제가 일 등을 한 것 같네요.
님 후원 천 원 감사합니다.